박수영 의원 입 다물고 제발 남구를 떠나주십시오.
민생지원금 부산은 안 줘도 된다며 거부하고 본인 정치 후원금 모금을 한 박수영의 뻔뻔함에 분노한 부산 시민들이 달려나왔습니다.
부산 시민은 이십오만 원 필요 없다고 했나? 남구 주민은 박수영 필요 없다로 돌려드린다.
자기가 뭔데 필요 없다, 있다 이런 말을 하냐. 부산은 주지 마라. 그런 사람이 국회의원인 남구는 뭐하는 데냐. 온갖 댓글에서 부산과 남구가 전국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정말 열받고 남구에 사는 게 부끄러워서 참을 수가 없습니다. 주민을 돌보지 않는 국회의원, 주민을 부끄럽게 하는 국회의원은 남구에 필요 없습니다.
도대체 국민의힘 의원들의 직업의식은 왜 그 모양입니까? 이 사람들은 양심이 없습니다.
박수영 국민의힘 의원이 또다시 논란에 불을 지폈습니다. 부산이 산업은행을 이십오만 원보다 진정으로 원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새 글을 올리고 지역화폐는 잠깐 기분이 좋아질 수는 있지만 효과가 제한적이라며 평가절하하면서 산업은행이 부산에 오면 나타날 수조 원의 효과와 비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또 나라 빚져서 현금 살포해도 되냐고 국민께 여쭤본 적 있냐고 정부 여당에 되물었는데요. 이미 이재명 대통령은 대선 과정에서 전국민 민생회복 지원금 지급을 공약한 뒤에 당선됐습니다. 오히려 박 의원은 며칠 전 우리 부산 시민은 이십오만 원 필요 없다고 했다가 부산 사람에게 물어본 적 있느냐는 등 부산 전체를 대변하는 것처럼 호도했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논란이 이어지자 온라인상에는 이재명 대통령이 경기도지사 시절 코로나십구 재난기본소득 정책을 추진했던 과거가 회자되고 있는데요. 당시 부천시장이 재난소득 보편 지급에 반대하고 나서자 이재명 도지사가 다른 시군에 대한 집행을 지연시킬 수 없다며 부천시를 지급 대상에서 제외하겠다고 밝힌 것입니다. 결국 부천시장이 이런 상황은 바람직하지 않다, 제 잘못이다라고 사과하면서 비로소 모든 도민에게 지급됐는데요. 최근 논란을 두고도 이십오만 원 안 받겠다고 하면 이재명은 진짜 안 준다며 원하지 않는 지역은 주지 말자는 의견까지 나오는 상황. 다양한 목소리가 나오는 가운데 정부의 민생회복 소비쿠폰 정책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신청은 오는 이십일 일부터 시작되며 부산을 비롯한 비수도권 지역은 삼만 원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약 삼십이조 원의 추경안 어, 국회 본회의 통과를 했거든요.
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은 하루라도 빨리 집행이 돼야 되니까 토요일에 토요일에 국무회의를 또 소집합니다.
음. 음. 주말인데도.
토요일에.
아.
하루라도 빨리 집행이 돼서 현장에 국민들의 삶에 좀 마중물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어서 주말에 갑자기 하게 됐습니다.
아, 진짜 대단합니다.
진짜 열심히 해요.
네.
네.
예.
그래서 그 덕분에 칠월 이십일일부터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이제 우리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일 인당 십오만 원에서 최대 오십만 원까지 이제 받을 수가 있는데 아, 그 자세한 내용으로 오늘 좀 다루려고 준비를 많이 하셨죠.
음.
네.
짧게만 할까요?
짧게만.
짧게만. 네.
<laughs> 자, 신청 기간 이십일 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네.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신청하실 수가 있고, 요거 이제 어디서 써야 되냐 요런 내용들 구...
어. 그리고 이제 그 신청하는 거 조배숙 의원님 <laughs> 롯데리아 쿠폰처럼 이렇게 절취선 잘라 이제 잘라서 주는 게 아니고
음.
아.
본인이 원하면 카드로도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렇지.
네, 신용카드, 체크카드, 선불카드, 상품권 중에 자기가 원하는 걸로 받으실 수가
네. 아
어,
있습니다.
네.
조배숙.
네, 그렇게 쓰실 수가 있고, 주소지 관할 그 내가 사는 곳 서울 시민이면 서울에서 쓸 수 있고,
네.
어.
요거 이제 기본입니다. 음. 그리고 뭐 편의점 이런 업종 헷갈리실 수 있는데 가장 핵심은 미 소비 쿠폰 쓸 수 있는 매장에는 별도의 스티커를 부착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그거 보시고 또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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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정도.
고맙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누군가에게는 생명 같은 돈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럼, 어, 그럼요.
예. 그런데 부산 남구 국회의원 찐찐찐찐윤 박수영이가 우리 부산은 이십오만 원 필요 없다라고.
음. 네. 지가 뭔데?
지가 그러니까
네.
지가 뭔데?
아 좋았다. 아 지선아, 지선아 좋았다.
<laughs> 예.
페북에다 올렸습니다.
아.
밑에 보시면 당선 축하금 이십오만 원 대신 산업은행도 남구로 보내, 빨리 보내주세요라면서 우리 부산 시민은 이십오만 원 필요 없어요라고 본인이 부산 시민을 대표한다는 듯이 저렇게 글을 씁니다.
아 근데 이런 정치인은 진짜 사라져야 되는 게 해수부 이전한다, 부산으로 이전시켜준다고 그러면 솔직히 지가 한 것도 없잖아.
아예 없죠.
그치.
어, 그럼 고맙다 박수라도 쳐야 된단
예예예.
그렇지.
말이야. 그런데 윤석열의 공약이었던 산업은행 이전 해달라고 난리를 칩니다. 근데 이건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이재명 후보는요, 산업은행 이전은 현실적으로 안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맞아요.
그건
어.
후보 때.
본인 후보의 표 떨어지는 소리입니다.
음.
맞잖아.
음.
굳이 얘기를 했어 실제로.
음음.
그리고 그것을 부산 시민들은 다 아는 거야.
음.
해수부 이전을 하겠다라고 공약을
음.
음 음.
했죠.
네.
근데 엉뚱한 소리를 저렇게 하고 이거 어떡할 거야 이런 정치인들.
산업은행 이전은 윤석열 보고 해놓으라고 해야죠.
윤석열 공약이죠.
네, 그런 거고요. 이 박수영 씨나 해운대구 의회에서 저런 짓을 하는 것은 정치의 본연이 뭔지 모르는 거예요.
아,
우리가 이제 뭐 우파, 좌파, 무슨 당, 무슨 당 이런 거 만들잖아요.
네,
그게 다 도구예요. 국민들이 잘 살게 하기 위한 도구인데 그 당이 목표가 되고 정쟁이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그 이재명한테 시비 걸고 싶은 거예요.
맞습니다. 아,
그 주는 거 받기 싫다. 해수부 받기 싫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저 제정신입니까?
이런 분들은 정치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정치하면 안 되죠, 진짜.
정치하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예.
아니 근데 저분들이 그런 분들이 구민들이 시민, 부산 시민들이 얼마나 힘겨운 상황인지 한번 들어는 보고 저런 얘기 할까요?
아, 관심 없어요, 제가 볼 때.
저 박수영 의원 저분 제가 찾아보니까 서울법대 나와서 하버드까지 나온 사람이에요.
또
뭐?
베네수엘라 간 게 아니고요?
하면
예?
베네수엘라 갔다 오신 분 아니에요? <laughs> 베네수엘라 엄청 좋아하던데.
예. 진짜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런 게.
아, 맞습니다.
저런 식의 정치를 하면.
네.
이렇게 하는데도 부산 시민이 또 뽑아줄까 봐 진짜 열받죠.
그렇지는 않, 않지 않을까?
않겠죠?
아이, 모르겠다. 나도 그거는 나도 좀 너무 어려운.
에이.
부산은 산업은행 부산 이전 때문에 속 많이 끓이죠? 여러분, 산업은행이 부산으로 이전하면 좋지요. 그러긴 하지만 여러분, 세상 일이라고 하는 게 한쪽이 원한다고 일방적으로 막 되는 게 아닙니다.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이면 윤석열 대통령 삼 년 동안 말만 해놓고 뭐 했습니까? 그분이 할 수 있으면 했겠죠. 부산으로 산업은행 옮기는 게 가능했으면 바로 했겠지요. 못했지요. 어려우니까. 우리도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 서울의 한국은행부터 산업은행, 주택은행 싹 다 그냥 부산으로 갖다 주면 좋겠는데 그게 됩니까, 여러분? 정치는 실현 가능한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을 이행함으로써 검증받고 재심의 받는 것 아닙니까? 저는 불가능한 약속을 하지 않습니다. 불가능하다는 걸 알면서도, 실현 가능성이 적다는 걸 알면서도 표를 얻기 위해서 사기를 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실현 가능한 얘기를 하나 그때 말씀드렸어요. 국가기관은 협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원래 여기저기 찢어놓으면 안 됩니다. 다 학군대로 몰아놔야죠. 긴급회의도 해야 되고 보고도 해야 되고 전철로 한 두 시간씩 타고 다니면서 뭔 회의를 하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저기 찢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예외 딱 한 개, 해수부만큼은 부산에다가 옮기겠다. 이거.
부산 시민은 이십오만 원도 못 받으라고 막 박수영 의원은 그러던데.
근데 그 박수영 의원이 그 말 하기 전에 전날 자기 채널에서 후원금 모금을 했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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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시민들한테 받지 말, 안 받아도 괜찮다고 막 그랬는데요.
네.
아, 그걸로, 그걸로 달란 얘기가요?
본인이 예, 본인 올해 절반이 지났는데 한 번도 후원금 모금에 관해 포스팅하지 못했다면서 자기 계좌번호를 올렸다고 합니다.
예.
도대체 국민의힘 의원들의 직업의식은 왜 그 모양입니까? 그런데 대통령께서 산업은행 이전이 효율적이지 않다고 판단해 대신 해수부를 이전하겠다고 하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둘 다 내놓으라고요. 이런 걸 세간에선 도둑놈 심보라고 합니다. 얼마 전 국민의힘 해운대구 의원들이 사고를 치더니 이번에 남구의 박수영 의원이 부산 시민은 이십오만 원이 필요 없다는 망언을 해서 부산에 난리가 났습니다.
저 같은 서민에겐 의미 있는 액수인데 그런 돈 필요 없다는 박수영 의원의 쿨함에 기가 죽어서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삼십육억 원의 재산, 이십억 원의 예금, 박수영 의원이 올해 신고한 재산입니다. 부럽습니다. 그 정도 부자시니 당연히 이십오만 원은 돈도 아니겠지요. 아마도 이분은 요플레 뚜껑도 얕아먹지 않고 그냥 버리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박수영 의원님, 부산 시민들이 다 의원님처럼 부자가 아니고요. 그동안 세금 꼬박꼬박 낸 시민들이 지원받는 돈을 의원님이 받아라 말아라 할 일도 아닙니다. 국회의원은 주권자이신 국민 대신 일을 하는 사람이지 국민에게 지시하는 사람이 아니란 말입니다. 한결같은 이 모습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